안녕하세요, 한파랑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사쿠라스쿨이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2018년대 출시한 게임이고요. 어, 이 게임은 일본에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네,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제 마음대로 꾸밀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경도 끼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기는 네, 밴드부인가? 거기 음악하는 거기 그 뭐지? 건물이 있어요. 아무튼 거기는 거기 가면은 뭐죠? 응원 그 하객들인가? 만들 수 있고요. 손님인가? 뭐 아무튼 만드실 수 있고요. 그 공연 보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거 넣을 수 있어요. 여기입니다. 이걸 딱 누르시면은 여기로 오는데 제가 와이파이를 꺼놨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나중에 시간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체력바 내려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걸 보시면 밑에 핑크색 봐도 되고 이 위에 거 봐도 돼요. 그게 다 떨어지면 그냥 죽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와이파이를 잠깐 킬게요. 여기가 네, 음악하는 뭐죠? 뮤직클럽이네요. 사쿠라 뮤직클럽. 그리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근데 제가 이거를 탁 누르면은 악기들이 생기고 엄청 좋아져요. 기타도 이렇게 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제가 공연객들 보여드린다고 했죠? 공연객들은 이걸 탁 하면은 공연객들이 잘 생겨요. 다 생겨요. 여기는 뭐죠? 여기는 뭐 하는 방인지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다 할게요. 그리고 여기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는 14층밖에 없어요. 1층에 14층, 14층 오르는 게 개 힘들어요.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더 빨라요. 여기 확 위로 올라가서 옥상으로 날아서 옥상에서 내려가는 게 더 빨라요. 왜냐하면 14층으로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 것보다는 아무튼 빠를 겁니다. 이렇게.
빨리 왔죠? 여기가 아무튼 아파트고요. 13층은 없습니다. 여기는 커피숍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경찰서고요. 저쪽은 병원이에요. 아무튼 저쪽에 구급차 보이시죠? 저쪽 병원이고요. 여기는 공원이에요. 옆에는 소방서 있고 이쪽은 공원이에요. 이거 누르면 ATT고 ACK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공격이 돼요, 여러분들. 솔직히 이걸로는 네, 어림도 없어요, 여러분들. 약간 그냥 체력 일반 사람은 그냥 이걸 그냥 공격으로도 가능한데 체력이 좀 많은 사람들은 검이나 뭐 무기를 들고 공격해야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이쪽에 그리고 결혼식장이거든요. 이쪽에는 6시가 되면은 저녁 6시가 되면은 신랑 신부가 나타나요. 엄청 강해요, 여러분들. 신랑 신부는 그냥 주먹으로 하지 마시고요. 검이나 이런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 검도 이렇게 공격 가능하고요. 이거는 열기구. 여기 롤러코스터 있고 회전컵 있고 관람차 있고 저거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리베이 같은 거 있고 저기 회전목마 있고요. 저 옆에는 큰 성이 있어요. 저기는 뭐 하는 곳이냐? 저긴 저도 몰라요. 저기는 그냥 이런데요. 성이에요, 성. 여기는 성이고요. 아무튼 저 옆으로 가면은 워터파크가 있습니다. 워터파크에서는 여기 미끄럼틀 같은 거예요. 여기 또 물이 있네요. 여기는 네, 깊은 물인데 수영은 안 합니다. 아무튼 이쪽에서 합니다. 수영은. 잠수도 돼요, 여러분들. 아, 빨리 얘부터 죽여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체력이 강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얘는 주먹으로는 못 싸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쪽에 자동차 매장 같은 데가 있는데 자동차 매장에서 커피는 공짜입니다. 아무튼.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는 농장이고요. 그리고 또 저 옆 공원 옆에 또 여기 유치원 같은 데가 있는데 저 유치원생들은 절대 건드리시지 마시길 빕니다. 함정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재미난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